Don't try this at home.
헤매님이 보고 계세요.
아, 트롤람캐님 감사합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왜 이렇게 덱이 이렇게 꼴사 나오? 가보자. <laughs> 이거 덱 이름 그렇게 할걸. 삼코 동창회. <laughs> 삼코 삼코 봐요 몇 장인지. 요건 일단 요거 바르고. 아, 요거 해도 되는데, 요걸 해도 되는데, 아 이게 바나나 발리는 게 좀 짱나서 그렇지. 해보자. <laughs> 인사하고.
반갑네.
<laughs> 안 했어. 안 했어. 주졌다.
용의 형상으로
용의 형상으로. 야, 우렁차다. 이거 성우 봐. 아, 조자 부른다. 이거 바나나 두 개. 그렇지. 바나나 하나. 바나나 둘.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주졌다, 주졌다. 바나나 맛있지, 저거.
불길에 뒤덮여.
그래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집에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지유디더블유엔에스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이렇게 해볼까요? 나가고, 어쨌든 퀘스트를 깨야 되니까 종말이 나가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요거는 나중에 헤멧이나 이건 진짜 위험하면 씁시다.
자연을 위하여.
다음 필드가 만약 구리다고 하면은 그때 이거 써야겠어요. 깨면은 그때부터 난리 나는 거예요. 이거 두 개 때문에. 퀘스트 깨지면 난리 나는 겁니다. 아, 아깝다. 그래. <laughs> 얘 조졌는데? 뭔가 기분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 이거 템포 뺏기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벌써부터 모이시면은, 아 그래, 먼저 나가 있어라 아들은.
정령들은 내게 주술사야.
영들은. 와우, 쓸데리 없는 거 나오는 거 봐. 어? 명치? 아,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것도 괜찮잖아. 이런 거 쓰고. 이것도 괜찮지? 넘어가 주세요. 그냥 저, 저 같으면 눈 감고 그냥 갈 길 가세요 그러겠어요. 저 같으면. 저 같으면 갈 길 가세요 그러겠어요. 에... <laughs> 그리고 육성도 써버릴게요. 육성은 그 마나 수정 그냥 채우는 거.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어, 모르고 뽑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쓰레기야 쓰레기.
나는
됐다.
용의 형상을 뒤덮여
<laughs> 됐다. 쓰레기야 쓰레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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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맑은 물을 따라 걷게나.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아이씨. <laughs> 잠깐 뭐야. 일단 얘가 체력이 제일 많으니까 얘 갖다가 이걸로 이거 잡고 이걸로 이거 잡고
힘이여,
자연을 위하여,
급하다 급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이제 나오는 거야. 질 질 질 질. 조졌다. 아 근데 아 잠깐만, 이거 양날의 검인데. 이거 그리고 이거 명치 안 칠게요. 명치 안 치고 다음 턴에 킬각 저렇게 해도 물 수 있으니까
힘이여.
아, 살려, 살려두자.
자연을 위하여.
이렇게 하겠습니다. 설마 무슨 무슨 파지직 남아있어가지고
맑은 물을 따라 걷게나.
<laughs> 조져버리셨네. <laughs> 야 이거 굴러간다. 야 굴러간다 이거. 연승이야.